이제 바울이 빌립보에서 우리 이제 17장에 데살로니가에서 전도를 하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그리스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하고 오늘 18장에 드디어 이제 고린도로 바울이 오게 됩니다. 이 고린도는 우리 1절 보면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그랬어요. 먼저 그림을 통해서 고린도가 어떻게 생긴 땅인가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예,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데가 우리 가나안 지역, 팔레스타인 지역, 예루살렘 있고 그 위쪽으로 가면 이제 아시아입니다. 여기가 성경에서 말하는 바울이 이제 1차 전도 여행 때 돌아다녔던 소아시아 지역이고, 거기서 조금 서쪽으로 더 가면 저기가 이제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마게도냐 환상을 바울이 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환상을 따라서 이제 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건너간 첫 성이 빌립보고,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이렇게 되고, 아테네 지나서 이렇게 아가야 지방이라고 동그라미 돼 있죠. 거기 섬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고린도예요. 그 섬 모양을 보면 꼭 오리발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확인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지역으로 이제 바울이 이동을 했어요. 여기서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 공부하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고린도는 아주 유명한 상업 지역이에요. 이런 상업이 활발하면 또 그 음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죠? 이 굉장히 성적으로 문란한 지역이 바로 이 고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에도 보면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이방인들 가운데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음행이 너희 가운데 있다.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린도에 바울이 가서 이제 하나의 만남이 이루어지는데 2절 말씀을 봅시다. 2절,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그랬어요. 여기 만났는데 요 만났다는 말은 찾다는 말이에요. 찾는다는 말이에요. 누가 찾았을까요? 바울이 찾았습니다. 이 아굴라, 그리고 부인은 누굴까요? 브리스가 또는 브리스길라를 찾았어요. 왜 찾았냐면 이 사람들이 로마에 있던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 고린도로 왔냐? 아까 그 고린도 섬에서 좌측으로 더 가면 거기가 이제 이탈리아 그리고 로마입니다. 이분들이 어디서 왔다고 해요? 이탈리아에서 왔다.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왔다. 그랬는데 이들이 왜 고린도로 왔냐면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글라우디오는 로마 황제였어요. 당시에 이 글라우디오 황제가 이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축출해냅니다.
왜냐하면 이미 로마에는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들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죠. 이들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유대인들이 어디를 가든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폭동을 일으키자 아예 이 글라우디오는 유대인들을 그냥 뿌리를 다 뽑아버려요. 그래서 추방을 합니다, 로마에서. 그래서 그 추방에 의하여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지금 고린도로 이제 생업을 따라서 오게 된 거예요. 예, 자, 근데 바울이 왜 이들을 만났다, 다시 정확히 말하면 찾았느냐면, 이 고대에는 지금은 같은 업종, 예를 들어서 치킨집 그러면은 경쟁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모든 업종이 다 그래요. 그런 당시에는 경쟁이 아니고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같은 지역에 모여서 하나의 어떤 조합을 이루고 살았다고 해요. 근데 그 조합마다 이제 후원 신이 정해져 있어요. 신. 예, 그래서 그 신들에게 이제 그 바쳐진 그 제사를 드리고 이제 또 음식을 나눠 먹는 그런 일들을 함께 했는데, 따라서 유대인들은 그걸 함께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서 유대인들끼리 함께 했던, 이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고린도에 가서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쓸 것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 나오겠지만, 그래서 일을 하려고 할 때 누군가 함께 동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바울이 찾았던 거죠. 그가 누구냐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말씀을 2절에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그들에게 가매 이렇게 하죠. 우리 이제 3절 같이 보세요. 자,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뭐예요? 천막을 만드는 일이더라 그랬는데, 여기 그 원문의 뜻을 보면 가죽을 뭐라 그래요? 그 가죽 장인이에요, 말하자면. 가죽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건 장인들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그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시간을 들여야 돼, 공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아예 어려서부터 한 가지씩 자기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직업 훈련을 시켰다고 하니까 바울은 그런 차원에서 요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자, 이제 그래서 바울이 항상 하던 대로 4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그래요. 그런데 좀 특이한 대목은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제목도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래요. 여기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여기 주체는 누구냐면 바울이 말씀을 붙잡은 게 아니라 말씀이 바울을 붙잡은 거예요.
말씀에 사로잡힌 거예요, 바울이. 또 어떤 성경에는 말씀에 눌렸다 그래요. 눌려버린 거예요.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는가? 단서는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왔다. 이게 단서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 특히 빌립보 교회에서 실라가 올 때 뭘 가져왔습니까? 우리 고린도후서 11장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고린도 후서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여기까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바울이 부족한 것을 연보를 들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바울이 지금 더 이상 이 고린도에서는 적어도 이 후원금이 도착했기 때문에 고린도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바울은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선교적인 전략상 일을 같이 했던 것입니다. 비용이 부족할 때. 그런데 이제 여기 실라와 디모데로부터 이제 후원금이 도착하자 바울은 더 이상 자비량 사역을 하지 않아도 될 여건과 조건이 된 거예요. 바울이 뭐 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바울은 말씀에 전무한 거예요. 말씀을 파고 또 파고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그 말씀 들고 말씀 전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을 한 결과 오늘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울이 붙잡혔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 붙잡힙니까? 요즘 목회자들도 요즘 교단 신문 보면 이중직에 대해서 이야기가 저희 교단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중직이란 건 뭐죠? 목회도 하고 일도 하고, 이거 이중직이에요. 사실은 바울이 이때 이중직을 가지고 사역을 했던 거죠, 잠시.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다 많은 목회자들이 이중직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실력이 있다고 봐요. <laughs> 실력이 있는 건지 무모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중직을 가지게 되면 이게 악순환이 계속돼요. 사실은 바울처럼 이렇게 여건이 되어서 온전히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성도가 몇 명이든 그 성도들에게 능력 있게 하나님 말씀 전하고 성도들이 영원히 살고 그리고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장 생계가 어려운 거죠. 특히 개척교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모님들도 일을 하고 목사님들도 일을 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요? 주중에는 일하고 너무나 피곤해서 성경 볼 겨를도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바울은 이런 기술이라도 있었지만 요즘 신학을 전공한 사람이 무슨 기술이 있습니까? 고작 해야 운전하는 것밖에 더 있겠어요.
그리고 나서 주일날, 토요일날 밤에 가까스로 설교 준비해서 주일날 말씀 전하고, 이게 계속해서 악순환이 계속돼요. 교회 성장하는 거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이중직의 한계라고 저는 봐요. 할 수만 있으면 사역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건을 하나님이 만들어주시고 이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말씀 연구하고 기도하고 말씀 선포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바울이 붙잡혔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것이죠. 제가 목회 경력이 이제 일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약간 감이 오는 것 같아요. 뭐냐, 목회의 성패는 시간 관리에 달려 있겠다, 그런 느낌이 와요. 요즘에 시간 관리. 시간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급한 일에 쫓기면 이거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아요. 중요한 일 먼저 해야 되겠다. 중요한 일. 중요한 일 뭡니까? 말씀, 기도. 다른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웬간한 건 정리 다 해버리고, 예? 제가 안 해도 되는 거 위임하고, 그리고 목회자는 말씀, 기도, 요게 우선순위예요. 여기 시간 할애해야 되고, 예, 밥도 사주면 전 먹긴 먹는데 너무 많이 사주면 또 다 못 먹어요. 웬간한 거 정리하고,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딱 서재 앉아가지고 성경 붙잡고 씨름하고, 할 수 있으면 강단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목회자가 말씀에 붙잡혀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순위 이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 평생이 가도 성경 열독도 못해요. 못하게 돼 있어요. 조금 괜찮다 싶으면 성경 조금 보다 아유 졸려 그리고 자고, 지루해 덮어놓고 성경 못 읽습니다. 우선순위 딱 두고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몇 장 읽겠다, 기도하겠다, 이렇게 해야 성경도 읽고 여러분 기도 생활이 유지가 돼요. 중요한 것부터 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길 바랍니다. 예, 제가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제가요. 예, 시간 관리 잘해야 되겠다. 요즘에 아주 뼈저리게 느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교역자들도 좀 이렇게 오시도록 여러분 기도 좀 참여 좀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한 분 이제 오시려고 이렇게 하고 계신데 우리 여전도사님도 좀 오셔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일을 좀 위임하고 나눠드려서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이게 교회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여러분 교회 유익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여전사님 제가 광고 냈는데 아직 소식 기별이 없어요. 여러분 좋은 교역자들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 우리 부목사님들, 여전사님 좋은 분들 오셔야 돼요. 그래야 교회를 위해서 함께 헌신하고 하잖아요. 금요 기도회 때도 누가 그래, 목사님 혼자 찬송인도 하고 무슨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 별로 그렇게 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다 하고 싶은데 지금 우리 목사님 한 분밖에 없으니까 제가 나눠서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힘드니까. 우리 목사님들 오시고 하면 다 나눠서 찬송인도 하고 기도에 나눠서 할 거니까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래서 말씀에 붙잡힌 거예요. 이렇게 붙잡혀. 그런데 여러분 이때 우리는 어떤 기대를 가지고 나갑니까? 제가 그래요. 이렇게 확 말씀 연구하고 준비해가지고 막 철야 기도까지 철야 기도 안 하지만 해가지고 딱 이제 복음 전하고 가는데 딱 전하면은 완전 깨지고 다 눈물 다 흘리고 박살 날 것을 기대하고 가요. 그런데 반응은요, 그게 아니었어요. 6절, 그들이 대적하여 뭐하거늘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래요. 반응이 완전히 기대하고는 반대인 거예요. 우리는 기대를 하죠. 그때 바울이 낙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낙심돼요. 바울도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고린도 갈 때, 새로운 지역에 들어갈 때마다 바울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었는데 주님 뭐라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요. 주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셔가지고. 낙심될 때 주님이 낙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낙심이 왜 안 되겠습니까? 낙심돼요. 어떤 교회 사역하러 갔는데 주일학교 11명 모여서 앉아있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아무리 설교를 하고 해도 미동이 없어요. 제가 얼마나 낙심이 되든지. 왜 나를 이런 데로 보내. 주일학교 예배실이 어두컴컴 해가지고 밑에는 마룻바닥 무슨 70년대 예배당 같이 2000년대 아니 그런 데가 있더라니까 서울 시내에. 너무나 너무나 낙심이 되고 뭐 선생님들이 저한테 협조적이냐 그러면 그렇지도 않아요. 왜 이렇게 긁어대는지. 예, 낙심이 돼요. 그런데 거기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다른 예비하심을 가지고 일하십니다. 왜? 여기 지금 누가 불렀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에요. 마게도냐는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에요. 하나님이 부르신 곳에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습니다. 어떤 예비하심이에요? 7절 같이 보세요. 시작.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어디예요? 회당 옆이라. 놀랍지 않아요?
아니, 바울의 말을 듣고 그 회당 안에 앉아있는 유대인들은 비방하고 대적을 했어요. 낙심될 만해요. 그런데 거기서 돌아서서 보니까 회당 옆집에 디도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그 집에. 그러면 그 회당 가운데 바울의 말을 대적하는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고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있고 또 들었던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디도 유스도의 집으로 회당 가다가 방향 틀어서 그리 가겠죠. 이게 하나님의 예비하심입니다. 우리는 그런 줄 몰랐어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바로 그 옆에 하나님이 뜻하신 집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교회, 교회, 교회. 자, 그 밑에 8절 시작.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시작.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하나님은 다른 길, 다른 대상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회당장 그리스보는 재물이 있었던 사람, 사회적인 지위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교회 가운데는 하나님 이렇게 골고루 붙여주시는 거, 이게 정상적인 것 같습니다. 가난한 사람만 있어도 그렇고, 또 부자들만 있어도 그렇고, 어떤 교회는 또 디자이너들만 모여있는 교회, 부흥 잘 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끼리끼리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섞여 있어. 그리고 젊은이들만 너무 막 이것 그렇고, 또 어디 가면 머리 백발 <laughs> 할머니들만 또 있는, 이것도 좀 곤란하지 않을까? 골고루 우리 권사님들 딱 교회를 지켜서 영적으로 중심 딱 잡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젊은이들은 또 밑에서 딱 으쌰으쌰 힘으로 막 이렇게 하고, 허리를 이렇게 되는 우리 40대 50대 있고, 또 주일학교 어린아이들 중고등부 청년 어려서 때 자라나고, 그죠? 또 돈이 좀 있는 분도 있고 또 가난한 분도 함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서로 어우러지고 조화를 이루어서 교회가 세워져 성장해 가는 거, 이런 게 이상적인 것 같아요. 우리 성도교회도 이 시대 아무리 고령화 시대, 초고령화 시대로 가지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예요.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믿고 세례를 받더라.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야, 이때 바울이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예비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심이 있으면 돼요. 제가 신학교 들어갈 때 딱 하나 물어봐요. 뭐 소명이 있습니까? 소명이 뭐예요? 부르심. 그거 없으면 집에 가세요. 소명 있습니다. 소명이 뭐예요? 이런 거 이런 겁니다. 아, 그러면 오케이. 소명, 부르심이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지는 것. 여러분 사역에, 여러분 삶에 하나님 부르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 예비하신 게 반드시 있습니다. 왜? 하나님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직 결혼 못한, 여기 어디 있어? 저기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배필도 있어요. 반드시 있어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자녀들 여러분 다 하나님이 쫙 다 예비해 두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데 돈 없다, 하나님이 다 예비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살아가면서 필요한 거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중요한 건 부르심이 있는 삶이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읽었던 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중요하니까 같이 읽어봐요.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10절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바울을 지켜주신대요. 함께 하신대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셨어요. 하나님 부르신 데는 그 땅, 그 지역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뭐예요? 이 백성, 다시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는 거예요. 많음이라. 하나님의 목적은요, 그 고린도 지역 사람들이 볼 때는 거기 우상숭배가 있고 음행이 널리 퍼져 있는 지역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울을 고린도 지역으로 투입을 시키셨던 거예요. 그들을 건져내는 이 사명, 하나님의 목적 위해서 하나님 바울과 함께 하시고 바울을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왜 아멘 안 하세요? 바울 딴 나라 얘기입니까? 이게 누구 얘기예요? 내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도교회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개인의 삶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까? 요거 확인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목적이 내 안에 담겨져 있는 인생, 그 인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몸 아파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사명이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도전과 핍박이 있어도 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증거가 나와요. 우리 읽진 않았지만 12절 보면 누가 나옵니까? 갈리오가 아가역 총독이 되어요. 아가야는 어디면 고린도 지역 전체를 아가야라고 해요. 거기에 갈리오가 총독으로 부임을 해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누굴 대적해요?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와서, 여기 앞에 주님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대적하여 일어나지만 바울을 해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지켜주시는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같이 읽어요. 시작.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갈리오가 거절해요. 그리고 다 흩어 보내버려요. 그리고 거기 바울은 등장하지 않고 누가 등장하냐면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17절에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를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여기 회당장 소스데네는 누구예요? 바울을 잡아서 지금 거짓으로 고발했던 그 대표의 회당장 소스데네는요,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거기 모여있던 군중들이 여기 반유대 정서가 팽배해 있었던 사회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몰매를 때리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완전 반전이죠. 사도 바울 잡아 죽이려고 지금 고발했는데 오히려 유대인 대표가 몰매를 맞아요. 그리고 갈리오는 상관도 하지 않아요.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세요. 바울이 이 사명 1년 6개월을 그곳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해내고 그들에게 말씀을 먹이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바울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목적이 담겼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인생을 지켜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주실 줄 믿으시길. 원수마귀가 교회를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이 담겨 있으면 하나님이 교회를 지키시고 보존해 나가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목적이 담긴 인생, 하나님이 여건을 주세요. 무슨 여건입니까? 일하지 않고 말씀만 전할 수 있는 여건을 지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와서 그들이 후원금 가지고 와서 바울에게 무슨 여건이에요? 나쁜 여건입니까? 좋은 여건입니까? 대답해야 졸음 떠나갑니다. 나쁜 여건입니까? 좋은 여건입니까? 하나님이 좋은 여건 주십니다. 아멘? 뭐 때문에? 목적, 목적. 제천성도교회 목적 있는 교회. 하나님 목적을 여러분이 주셨나요? 아, 모르겠는데요. 그럼 내가 붙드세요. 내가. 성도교회, 하나님이 제천 지역 너무 좁아, 좁아. 대한민국 저 북한 땅에 하나님 주의 말씀, 이 나라에 내 백성이 많음이니라. 이 목적을 우리가 붙들면 돼요. 붙들면. 아니, 온 세계 열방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고린도 지역에 많았는데 세계 열방에 주의 백성이 많아요. 성도교회 이 목적 붙들어요.
하나님이 여건을 주십니다. 말씀 전할 여건, 물질적인 뒷받침, 힘과 능력, 길을 열어주시는 모든 사역들, 하나님의 역사, 여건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 여건을 베풀어 주시길 축복합니다. 좋은 여건 하나님 앞에 받아나가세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때. 그럼 그래서 우리 구역이 몇 개예요? 제가 보니까 33개. 내년에 이제 조금 정리가 되면 더 많아질지 몇 개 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33개 있어요. 우리 구역 다 여러분 이제 그동안 교제 중심 구역이었잖아요. 이젠 앞으로 사역 중심 구역이 되기를 바래요. 선교하는 구역, 전도하는 구역으로 우리 체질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33개가 있다면 33개가 각 구역마다 다 한 곳씩 선교지를 품으세요. 왜 아멘들 안 하세요? 선교 후원하란 말이냐? 우선 기도하면 돼요. 기도할 수 있잖아요. 선교지 품고 이제 선교적인 구역이 되고, 남녀 전도의 선교회. 왜 이름이 선교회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선교하라고 선교회 아니에요? 전도하라고 전도회 아닙니까? 교제만 하고 있는 거 이거 이름값 못하는 겁니다. 전도회 선교회는요, 전도하고 선교해야 돼요. 국외든지 국내든지 한 곳씩 품으세요. 그리고 후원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기도 제목을 주고 받으세요. 그리고 교회 와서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아예 이름부터 그냥 선교지로 이름을 구역 1구역 2구역 하지 말고 선교지 이름으로 구역 이름을 바꿔버리세요. 전반기 안 되면 준비해가지고 후반기, 하반기부터라도 그렇게 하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섬김과 나눔의 선교 공동체 아닙니까? 앞에서 맨날 전도해야 되고 선교해야 되고 사역한다. 목소리만 누구 말씀대로 꽥꽥 거리지 말고 믿음은 꽥꽥 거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행동하는 게 믿음입니다. 앞에서 말만 하고 있으면 하나님도 말씀만 하고 계실 거예요. 내가 너 축복해 줄게. 하나님 하겠습니다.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내가 너 축복해 줄게. 축복은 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걸음 내디디면 하나님도 일어서서 행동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행동에 반응하시는 것입니다. 예, 우리 교회 그렇게 합시다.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해야 돼요. 한 구역에서 얼마씩? 저는 제 친구들 지금 선교 나가 있는데 한 달에 2만 원, 3만 원밖에 안 해요. 많이 안 합니다. 그럼 그게 무슨 도움이 되긴? 도움이 큰 도움 됩니다. 어떻게 돼요? 큰 도움 돼요. 그게 10명이면 얼마예요? 이 후원자들이 많은 게 중요한 거예요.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은 길게 하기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2만 원, 10,000원, 3만 원은요, 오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후원자가 10명, 20명, 30명, 이게 든든한 거예요. 이게 개미군단. 여러분 구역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10,000원씩 못 합니까? 한 달에?
그게 작은 게 아니에요. 그 선교사님에겐 그게 큰 도움이 돼요. 우리의 정성이며 우리의 중심, 우리 물질, 그리고 물질이 가는 곳에 여러분 기도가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그럼 선교사 몇 명 후원해요? 당장 내년부터 33명 협력 선교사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전도의 선교회까지 합치면 더 많은, 무슨 뜬구름 잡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야 복을 내리세요. 작은 것에 충성해야 하나님이 큰 것을 맡깁니다. 그래야 주파송 선교사를 20명, 30명 보낼 수 있는 역량 있는 교회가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천성도교회 그렇게 하나님의 목적이 담긴 교회, 하나님의 목적이 담긴 여러분 개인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지키시고 여러분 개인의 삶을 지키시고 하나님이 좋은 여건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축복합니다.